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그 performance analysis, time complexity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lab을 준비해 봤어요. Profiling lab. 그러니까 우리가 코딩을 하잖아요. 우리 코딩을 하면은 어떤 코드들은 대학 data structure 시간밖에 사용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회사에 가면 industry 거기 쓸 수 없는 코드들을 많이 짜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이 profiling, time complexity를 계산하는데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다 아는데 실제로 내 프로그램이 어떤 time complexity를 갖고 있는지 계산할 줄 모르는 거예요. 이론은 다 알아요. 근데 자기 코드를 돌려보고 뭐 100번 돌려보고 1000번 돌려보고 100만 번 돌려보고 그 시간을 측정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럼 이 시간 나온 거 가지고 time complexity를 계산해야 되는데 계산할 줄 모르는 거예요. 이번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돌려보고 아, 이거는 time complexity가 뭐다 말해줄 수 있는, 아, 그리고 이거 이 프로그램 쓸 수 없습니다. 회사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코드를 개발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코드가 실제로 이제 release, 세상에 이렇게 내보내 갖고 사람들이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측정해 봐야 되거든요. Time complexity를 계산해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계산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책에도 잘 안 나와 있어요. 예, 이론만 나와 있지 실제로 프로그램을 돌리고 시간 측정하고 이게 어떤 time complexity에 해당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계산을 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연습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 한번 enjoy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orting 알고리즘을 몇 개 해보려고 그래요. 임의의 sorting 알고리즘 여러분들 해봤잖아요. 그거를 running 해보고 time complexity를 계산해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profiling.cpp 프로그램 여러분들 읽어보셔야 돼요. 이거 할 수 있겠죠? 이제 run 해봐야 돼요. 그 sorting 하려면은 샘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걸 랜덤하게 generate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1000번 돌려보고 2000번 돌려보고 3000번 돌려보는 거예요. 100만 번 돌려보는 거예요. 그런 프로그램이 여기 제공됩니다. 그래서 sort.h에 이 constant를 1000으로 처음에 세팅하고요. 이게 magic number죠. 그리고 1000번, 뭐 2000번, 3000번. 예. 그래서 여기 제가 어떻게 <laughs> 컴파일 하는지 친절하게 compile command까지 주고 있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i고요. uppercase i고 마이너스 l이고요. uppercase l이고 요 마이너스 l이에요. L, lowercase l입니다.
요 sort는 뭐예요? 라이브러리죠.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만든 적 있죠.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라이브러리가 있어야 돼요. 예. .a가 요 안에 여러 가지 sorting 알고리즘 있는 거 여러분들 만들어 봤으니까 그거 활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가끔, 아니, 가끔이 아니라 이런 output dash o, 여기 이제 output file name이에요. 잘 알죠? 요거를 제가 맨 끝에다 두었는데 요거를 맨 앞에다 두어도 되고요. 요 앞에 뭐 요런 데 갖다 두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프로그램 돌리는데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argument죠. 네, argument 3만 개까지 돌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0개, 아까 여기 starting 샘플이 1000개죠. 1000개, 2000개, 1만 개, 그 다음에 2만 개, 그 다음에 3만 개까지 하겠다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1000 단위에서는 1000씩, 만 단위에서는 또 만씩 증가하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을 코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이렇게 greater than이라고 나와 있죠. 그런 거 보고 redirect 한다고 그럽니다. redirect. 예. 여기서 나오는 아웃풋을 칸솔에다 디스플레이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실행하면은 칸솔에 디스플레이가 되겠죠. 예, 쭉 이렇게 아웃풋이 나오는데 그 아웃풋을 전부 다 파일 안으로 보내고 싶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파일로 다 들어갑니다. 이 텍스트 파일로. 이렇게 하면 텍스트 파일로 다 들어가요. 그럼 텍스트 파일 보고 여러분들이 또 뭐 딴 거 editing도 하고 할 수 있고 딴 프로그램 옮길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스택 사이즈를 increase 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sorting 프로그램은 스택이 많아야 돼요. 시스템 스택. 예, 프로그램을 돌리는데 recursion이 들어가 있는 function들 그렇죠. recursive하게 calling 하려면 recursive 하는 동안에 거기에 있는 function의 상태가 전부 다 스택에 들어가죠. 들어갔다가 이제 recursion이 끝나면 그 스택에서 이렇게 pop up 돼 나오면서 계산을 다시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스택이 모자랄 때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스택이 보통 1메가가 주어지는데 이거는 16메가바이트. 스택 사이즈를 증가시키는 그런 뭐 방법이고요. 아, 여기는 이제 제가 예, 윈도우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예를 들어 줬고요. 여기 CMD라고 한 이유는 예, PowerShell에서는 이렇게 이런 옵션이 예, 잘 안 됩니다. 그래서 Command mode에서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orting을 하면은 sorting 아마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샘플이 많을 때, 1 million 뭐 그렇게 됐을 때, 특별히 quick sort 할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해서 insertion sort하고 quick sort를 우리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insertion sort는 best case가 다 sorting이 되어 있으면 굉장히 빨리 돌아가요. 그 다음에 average case는 물론 랜덤하게 섞여져 있을 때겠죠. 그 다음에 worst case는 reverse order로 되어 있을 때, 이럴 때는 worst case입니다. 이런 경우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프로파일링 1만 개가 돌아갈 때를 샘플 한번 run 해봤어요. 1만 개. 1000부터 쭉 시작을 하죠. 그래서 1만 개 가서 끝났습니다. 예, 1만 개 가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insertion sort best case, average case, 그쵸? Average case. 그 다음에 여기는 worst case입니다. Worst case. Reverse order로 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잘 살펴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왜 4000, 8000에다가 하이라이트 해놨냐면요. Time complexity measure 할 때 n이 두 배로 될 때, 이게 샘플의 수가 n이잖아요. N. 여기 n인데 이게 두 배로 될 때 n에서 2n으로 이렇게 될 때 있죠. 요건 2n이죠. 2n. N에서 2n으로 될 때 weight가 어떻게 되느냐. Time complexity. Time complexity를 요때 measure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5천에서 만으로 갈 때, 이렇게 배로 뛸 때 그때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growth rate라고 그러잖아요. Growth rate. Growth rate 하니까 rate를 하려면 얼마나 증가하느냐, 그거를 측정하기 위해서 두 개를 서로 비교하는 거죠. 6천 혹은 12,000 혹은 4천, 8천, 5천, 만 이렇게 비교하면 됩니다. 예, 그 다음 그래서 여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참, 그리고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여기서 숙제에서 뭐 하려고 그러는지 여러분들이 그거부터 설명을 먼저 해 드릴게요. 왜 이렇게 복잡한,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 이제 익숙할 것 같아요. 요거는요, 노란 거는 노란 거 있어요. Quick sort입니다. Quick sort. Quick sort를 실제로 그려본 거예요. Time complexity를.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insertion sort예요. 요거는 best case겠죠? 요거는 average case, 요거는 worst case. 예. 이런 것들을 실제로 그려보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요거 rate를 예, 여기에 n log n인가 뭐 n square인가 n의 3승인가 뭐 이런 거 계산해 보려고 그래. 예.
뭐 이런 알고리즘인지 n order of n인지 order of n square인지 order of n의 3승인지 이런 거 계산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런 걸 실제로 어떻게 계산하느냐는 거예요. 예, 근데 그래서 그런 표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표. 예, 그래서 이거 전체 하기를 위해서 먼저 차근차근 이 앞에부터 하는 겁니다. 먼저 그거부터 이해하세요. 이렇게 두 개를 하이라이트 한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예, compute growth rate 요거를 계산하래요. 예. From the time measured. Time measured를 실제로 measure 한 거죠. 우리가 이렇게 measure 한 거 아니에요. 지금 measure 한 거에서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time complexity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approximate 할 수 있습니다. 요 n은 number of samples예요. 어떤 샘플에 대해서 time complexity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A하고 B를 구해야 되는데 N은 알잖아요. 1000개, 1만 개, 요 N이 샘플의 수입니다. 그거에 대한 time complexity, time 요거를 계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A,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사실상 B예요. B. 요게 growth rate거든요. 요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time complexity는 다 요걸로 판단해요. 여기 constant A도 물론 우리가 계산은 하긴 하는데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이런 얘기했잖아요. 이런 time complexity. 요거는 뭐에 관계 있어요? 여기 요거예요. 요거. 요. n의 몇 승이냐. 요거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른 말로 그거는 여기서 B예요. Growth rate B. 요거를 구하려고. 요거 B가 2면은 n square 알고리즘이에요. B가 3이면은 cubic 알고리즘이에요. 그거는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없는 거죠. 다 2 이하가 돼야 됩니다, 사실. 예? 어디엔가 뭔가 쓸만 하려면 다 2 이하가 돼야 돼. 그 이상 되는 거는 거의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constant A는 이제 뭐 따라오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측정한 데서 어떻게 B를 구해내는 거니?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계산이 어려운 게 아니라 학생들이 이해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실제로 계산하는 사람은 못해, 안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Time complexity는 이렇게 approximation 할 수 있죠. T sub n은 A의 n, n의 B승이랑 거의 같아요. 그러면 그거 n이 두 배로 됐을 때, 두 배로 됐을 때는 뭐 n 대신 2n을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n 대신 여기다 2n을 집어넣었어요.
아, 그러면 이쪽에도 2n이 되죠. 근데 우리가 rate라는 거는 비율이잖아요. 비율. Interest rate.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T 2 sub n, 2, 2n, T2n하고 Tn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 식이 요거 각각 이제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요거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e의 b가 됩니다. 그러면 그 양변에 여기랑 여기랑 이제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로그 취하고 여기도 로그를 취하면 되죠. 그러면은 로그 2의 2니까 로그 2의 2의 b승이니까 요거는 1이 되죠. 요거는 b는 앞으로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런 식이 성립이 됩니다. 아, 근데 T sub n은 우리가 알고 있죠. T sub 2n도 알고 있죠. 뭐냐면은 우리 다 아까 여기로 가면 여기에 T sub n이에요. N. 상대적으로 요건 T sub 2n이겠죠. 8000이니까. 아주 간단하죠. 예, 여기 간단합니다. 알면 간단해요. 근데 모를 때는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지 황당하죠. B가 이렇게 나왔어요. B가 나왔고 B 요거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 시간을 보니까 4000일 때 0.11144 가서 확인해 볼까요? 11144 요거 average case입니다. Average case 0.11144. 그 다음에 샘플이 8000개일 때 0.036643, 예, 36643. 요거 계산하면 여기 base 2입니다. Base 2. 그리고 계산하면 1.72가 나와요. 밑에서는 좀 더 정확한 값을 사용했어요. 1.717. 그러면은 사실 요게 계산이 된 거죠. T sub n B가 1.717이에요. 이렇게 해서 1.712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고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A를 구하고 싶죠. 근데 이게 뭐예요? T sub n이 값이 있지 이미. 예? 그러니까는 요거 이제 다시 계산하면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A까지 구할 수 있습니다. A. A는 3 constant인데요. A를 구했습니다. 컴퓨터마다 다 다르겠죠. 이거 여러분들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B를 구했고요. A까지 구했어. 와, 놀랍죠? 이렇게 approximation 한 겁니다. 요 시기에 approximation 해갖고 A하고 B를 구했어. 그러면 N이 어떤 숫자가 되든지 estimate 할 수 있겠죠?
N이 만약에 100만 개, 샘플이 100만 개다. 그러면 A하고 B 알고 그러면 계산할 수 있겠죠. A가 100만일 때 그 값은 시간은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요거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compute, measure, time complexity of million samples 100만 개일 때 해버리는 거예요. 100만 개 하려면 시간이 한참 걸리거든요. 1 billion 해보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예. 그러면 뭐 몇 달, 몇 년 기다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저렇게 저 공식에 대입하면 100만 개 할 때 몇 시간 걸립니다. 며칠 걸립니다. 저 계산하려면 우리 컴퓨터 앞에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집에 갔다 와도 됩니다. 그 다음날 오면 끝나 있을 겁니다. 이렇게 estimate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연습해 보는 거예요. 여기서 8000일 때 한번 A를 계산해 본 거예요. 여기 똑같은 식, 거기다가 B 우리 아까 구했죠? 거기다가 대입하고 8000 대입하고 A를 한번 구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똑같이 답이 나왔어요. A가 이렇게 똑같이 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럼 반대로 A하고 B 알고 100만에 걸리는 시간 요거를 찾고 싶어요. 우리가 여기가 100만을 집어넣고 요 n에다가 100만 집어넣고 그 다음에 A 알고 B 알잖아요. 그럼 그냥 이거 단순히 계산하면 100만에 몇 초 걸린다는 거 알잖아요. 이거가 숙제입니다. 너무 간단한 숙제죠. 예, 여러분들이 먼저 이제 프로그램을 돌려야 되겠죠. 돌려보고 1만 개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 2만 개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 측정할 수 있죠. 그러면 A하고 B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million 샘플에 대해서는 계산할 수 있죠. 계산. 또 여기도 할 수 있고 요것도 할 수 있고 요것도 계산할 수 있죠. 여기는. 요거는 측정하고 요거는 측정하고 요거는 계산할 수 있죠. 근데 실제로 measure도 할 수 있어요. Measure. 제가 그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요 조건에 맞게 실행을 해야 되겠죠. 여기 million samples, randomized input, best case, average case, worst case. 조건에 맞춰서 요거를 측정하십시오. 예. 그리고 서로 비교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estimate 한 게 measure 한 거가 맞나? 어느 정도 close 한가? 그리고 그걸 리포트를 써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를 받은 거 있잖아요. 아까 텍스트 파일로 아웃풋을 다 저장할 수 있대잖아요. 그 저장한 걸 이리로 갖고 오는 거예요. 엑셀로. 그 엑셀 갖고 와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놨거든요. 읽어보고 이제 엑셀 그래프를 그려서 이렇게 아웃풋을 여러분 데이터 가지고. 근데 제가 한 거보다 여러분들 한 가지 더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observation 한 거 어떻게 관찰을 했는지, 얼마나 틀리는지, 왜 그런지 그런 것들 여러분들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이 나중에 유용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꼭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이론만 알아갖고 곤란합니다. 여러분들 다 그렇게 해서 유능한 coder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꼭 한번 해보세요. 예, 이상입니다. 할렐루야. 예, 수고했습니다.
한동대학교.